성남시장 때 이재명이 한 발언이야. 잘 들어봐.
대통령은 재직 중에 소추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사실 수사 자체가 매우 어려운 측면이 있지만 저는 역대 어떤 대통령도 재직 중에 조직적 범죄 행위의 수괴, 두목으로 드러난 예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초유의 사태인 것이고 그러나 대통령도 공화국의 일원으로서 법 앞에 평등하게 죄를 지으면 처벌받아야 되기 때문에 조사는 해야 된다. 그래서 조사는 강제 수사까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전 세계 어디에도 대통령이 죄를 지었는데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조사조차도 안 하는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당연히 소추가 금지될 뿐 수사가 금지되는 건 아니니까 그 수사에는 강제 수사, 즉 압수수색, 뭐 체포, 구속까지 포함이 되니까 인위적으로 수사에 협조하지 않으면 강제로 잡아다가라도 수사를 함으로써 대한민국이 민주적인 공화국이고 법 앞에 모두가 평등하다는 사실을 이번에 꼭 증명해야 됩니다.